예, 오늘 금요 스페셜 시간입니다. 최근에 우리 경제의 디플레이션 논쟁이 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플레이션 시대만 살아서 디플레이션이라는 게 뭔지 사실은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잘 모르는데 아, 디플레이션이 온다면 정말 큰 변화입니다. 게다가 이제 다음 주에 우리 금융통화위원회가 있어서요. 최근에 금융시장의 변화들 좀 살펴보고요. 주식시장 입장에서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논의하는 시간 갖습니다. 아이비케이 연금보험 증권운용부 박종연 부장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그러게 말입니다. 물가가 오르는 것만 봤는데 우리는요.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가 마이너스를 기록했다는 걸 봤고요.
네.
국정감사에서도 디플레이션 우려나 논쟁들이 꽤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네, 일단은 그 팩트로 말씀을 드리면 팔월 달하고 구월 달 그 이 개월 연속으로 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를 기록을 했고요.
네.
그러니까 작년 이맘때보다 지금 물가가 더 낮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인플레이션 하면은 이제 물가가 오르는 현상 얘기하는데 디플레이션 그러면 이제 물가가 떨어지는 현상을 얘기하잖아요.
네.
그럼 이제 일반 분들이 이제 생각하시기에 아니 물가가 낮아지면 좋은 거 아닙니까?
좋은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네, 내가 물건 가격 어, 싸게 살 수 있으면 좋죠.
싸게 사고, 네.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디플레이션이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게 사람들의 생각이 향후에 물가가 올라가지 않고 떨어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소비자 입장에서 지금 소비를 서두를 이유가 있을까요?
저 천천히 살려고 하겠죠.
그렇죠.
네.
물건 가격이 떨어지면 그때 살려고 하겠고요.
네.
대표적으로 뭐 자산 가격으로 그 예를 들어본다면 뭐 물론 요즘에는 좀 그 부동산 가격이 다시 상승을 해서 조금은 다른 얘기긴 합니다만은 만약에 뭐 집값이 계속 떨어질 거다라고 생각한다면 사람들이 지금 안 사겠죠.
집 안 사겠죠. 예.
그게 이제 모든 공산품에 적용이 된다고 한다면 향후에 물건 가격이 떨어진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시점부터 소비가 줄어들 거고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악순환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보다는 이제 디플레이션이 훨씬 더 이제 위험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최근 상황은 사실은 우리나라가 아직 본격적인 디플레이션이라고 얘기하기엔 조금은 무리가 있, 있긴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전반적인 뭐 서비스업 가격 이런 것들이 떨어지는 건 아니고 사실 최근에 물가 상승률이 마이너스를 기록한 거는 작년 이맘때에 농산물 가격이 워낙 비쌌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대한 반대 효과, 우리가 이제 기저 효과라고 얘기를 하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물가가 작년보다는 조금 싸진 부분이 있긴 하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들은 어, 다른 부분들의 소비가 탄탄했다고 한다면 농산물 가격들이 비록 작년보다는 싸졌다 하더라도 다른 제품 가격이 올랐으면 물가 상승률이 마이너스까지는 안 갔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얘기인즉슨은 경기적인 측면에서 봤었을 때 수요단에서 물가가 올라갈 정도의 그런 수요가 없다. 그만큼 경기 여건이 상당히 부진하다. 이 자체에 좀 더 우리가 포커스를 두고 디플레냐 아니냐라는 논쟁보다는 그만큼 수요 측면이 저조하다. 이런 쪽에 우리가 조금 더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지표로 보는 물가는 뭐 소폭이긴 합니다만 마이너스를 기록했는데, 그럼 시장에서 물건 살 때, 영화 볼 때, 밥 먹을 때 아, 정말 물건값이 내렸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예, 요즘 젊은이들 표현대로 하면 일도 없을 겁니다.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다들 뭐 밥값 오르고 물가 오르는데 그런 이런 지표하고 생활 물가하고는 왜 이렇게 괴리가 나는 걸까요?
그러니까 사실 저도 이렇게 마트에 가보면 뭐 장 조금만 보면 뭐 몇십만 원 금방 나오잖아요.
예. 네.
뭐 우리 주부님들 또 일반 서민들 뭐 물건 가격 떨어졌다, 뭐 디플레이션이라고 하면은 정말 비웃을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아, 근데 이제 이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우리가 이제 소비자 물가 상승률 뭐 이런 거를 책정을 할 때는 이 소비자 물가를 책정하는 물가의 바스켓들이 있어요.
그렇지요. 예.
그러니까 물가의 품목들을 계속 이제 트래킹을 하는 건데, 어, 저희 서민들 내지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제 이미 물건 가격이 비싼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비싼 물가가 계속 유지되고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어, 물가가 내렸어라는 거를 체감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지표상에서는 작년 이맘때의 이 물가 바스켓의 전체적인 가격하고 올해 현재 시점에서의 물가 바스켓의 가격을 비교하기 때문에 그렇게 비교해 보면은 꽤 싸진 물건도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 뭐 기름값도 그렇고요. 또 아까 얘기했던 농산물 가격도 그렇고, 그리고 어, 의류 같은 경우는 제가 어렸었을 때 이제 선호했던 뭐 청바지 브랜드 뭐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네.
네.
뭐 게스 뭐 이런 거 <laughs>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laughs> 네. 예.
그런 게 뭐 한 그 당시에도 사, 오만 원 했는데 지금도 할인점 내지는 뭐 그런 데 가보면 아직도 뭐 한 삼, 사만 원밖에 안 해요.
음. 그 물가 상승률 감안하면 엄청 싸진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경쟁이 치열한 부분에 있어서는, 그리고 요즘엔 또 뭐 할인점, 노브랜드 뭐 이런 거 상당히 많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이런 거 감안해 보면 이미 물가가 높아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체감을 못하는 것뿐이지 흐름으로 봤었을 때는 작년보다 싸진 부분도 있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체감 물가와 실제 물가가 괴리되는 부분은 물가가 오른 거에 비하면 소득은 더 안 올랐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런 것 때문에 아마 느끼는 상대적인 박탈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예, 어쨌든 간에 이제 경기와 수요가 부진하다는 얘기는 근저에 깔려있는 공통점입니다.
네.
디플레이션이냐 아니냐는 조금 더 봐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경기가 부진하고 물가가 조금씩이라도 밀리는 국면이 되면 재정을 쓰고 금리를 낮추고 이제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재정은 지금 많이 쓰고 있는데 근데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이천십칠 년 구월이 공식적으로 경기 고점이고 그 이후로 이제 밀려 내려왔다는 평가를 사실 얼마 전에 했는데, 평가를 최종적으로 하기 전에 한국은행이 사실은 금리를 두 번 올렸어요.
네.
그래서 이게 정책 잘못 쓴 것 아니냐라는 그런 지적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걸까요? 아니면 그 당시에는 그게 최선이었을까요?
뭐 사실 그 부분이 이번 국정감사에서도 상당히 많은 이제 어떤 그 질타를 받은 부분이긴 했는데, 어, 일단은 이제 하는 편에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또 반대편에서 한번 말씀드려보면, 어, 뭐 지나놓고 보니까 이제 그 당시가 경기 고점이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지, 사실은 진행 상황에서는 우리가 현재 경제의 어느 위치에 있는지 정확하게 알기 쉽지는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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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르죠. 예.
그래서 하는 입장에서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그리고 일 년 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렇게 두 차례 금리를 올렸는데, 지나놓고 보니까 어, 이미 경제는 정점을 찍고 꺾여 내려가고 있는 시점에서 금리를 올린 셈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당시로 돌아가 보면은 어, 일단은 이제 미국이 이천십오 년 십이월부터 이른바 금리를 인상하면서 통화정책의 정상화를 이제, 어, 시작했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이 한국이라고 하는 소규모 개방 경제인 우리 경제 측면에서도 이 글로벌 통화 정책의 정상화를 조금 쫓아갈 수밖에 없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불가피했지 않았나, 이제 이렇게 좀 한은의 입장을 좀 대변해 볼 수 있겠고요.
예. 네. 한은의 입장이고, 예, 반대 입장이고, 예.
반대 입장에 생각해 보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한은이 사실은 그 지금은 일 년에 여덟 번으로 통화정책 회의를 이제 횟수를 줄였고요. 어, 일, 사, 칠, 어, 시월, 즉 매 분기 초에 이 경기 전망치의 수정치를 발표를 합니다.
그렇죠.
즉 향후에 성장률이 얼마일 거다, 물가가 얼마일 거다, 그런 전망에 기인을 해서 이 통화정책을 결정하게 되는데, 그동안 한국은행의 경제 전망치를 보게 되면 상당히 과하게 낙관적인 부분이 있었거든요. 특히 성장률적인 측면에서도 올해도 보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올해 성장률이 뭐 이 퍼센트 전후에 그칠 거로 생각되는데, 지난해 같은 경우는 올해를 바라봤을 때 이 퍼센트 거의 후반대에 전망했었고, 올해 초만 하더라도 뭐 이 퍼센트 중반을 예상했었고, 그러니까 결국은 결과적으로 봤었을 때는 한은의 경제 전망이 너무 과하게 낙관적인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금리도 그동안 두 차례 인상이 됐던 거 아니냐.
초반, 예.
그리고 최근에 다시 금리 인하로 갔던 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두 번의 금리 인상이 실기였다라는 부분들을 조금은 시인하는 그런 측면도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한은의 경제 전망을 좀 더 이 정교하게 할 그럴 필요성은 충분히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좀 드는데.
네. 그 부분은 또 뭐 논란이 꽤 있을 수 있으니까요. 양쪽 입장을 정리해 주신 걸로 가름을 하게 되고, 가름을 하고요.
네.
당장 다음 주 이제 금융통화위원회가 있습니다. 이번에 금리를 내릴 것인가, 기본적으로 내리는 방향으로 가, 가는 거는 맞다는 건데요.
네.
이번에 내릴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네.
어, 일단은 지금 연말까지 이 한국은행의 이 금리 결정 회의가 다음 주 시월하고 십일월 이렇게 두 번 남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뭐 시장에서는 연내에 뭐 시월이든 십일월이든 어, 어느 때든 일단 금리는 한 번 더 내리지 않겠느냐라는 게 뭐 중론이고요. 이제 시기가 다음 주가 될 거냐, 십일월 될 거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고민을 할 텐데, 일단은 그 앞서서 우리가 지금 논의하고 있는 뭐 디플레이션 상황, 어, 뭐 이게 일시적이라 하더라도 어쨌든 그만큼 수요가 저조한 이런 측면, 그리고 어, 우리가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가 자체도 중요하지만 향후에 물가의 흐름들이 어떻게 형성될 거냐라는 어떤 기대치도 이 사람들의 어떤 소비 활동, 경제 활동에 큰 영향을 주거든요. 근데 지금 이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가 최근 보면 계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은행 측면에서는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가 낮아지는 것들을 이렇게 좌시하기도 어려운 환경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 감안해 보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다음 주에 한국은행 금통위가 이십오 비피의 기준금리 인하에 나설 가능성이 그래도 더 높지 않냐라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다음 주가 아니라고 한다면 그래도 십일월에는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십일월, 예.
이제 그런 측면에서 통화정책을 좀 보고 있습니다.
채권 딜링을 구체적으로 하고 자금 발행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고 하면 뭐 시월이든 십일월이든 그걸 이제 쪽집게처럼 전문가들에게 언제냐고 맞춰달라는 거는 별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laughs> 네.
추세 자체가 예, 시월에 내리면 어, 올해 이제 또 어, 올해는 이제 십일월은 좀 현재로서는 건너뛸 가능성이 있고 시월에 안 내리면 십일월에 한번 내린다.
그렇죠. 예.
그럼 이제 그 다음이거든요.
네. 그렇죠.
시월이나 십일월에 한 차례 내리면 아, 사상 최저금리 수준으로 내리는데 이제 내년이 문제잖아요.
맞습니다.
이후로도 이제 추가적으로 그런 스탠스를 더 역사적으로 갈 수 있을 것인가. 그건 사실 또 경기 상황을 봐야겠죠.
네.
네.
그러니까 이른바 이 통화정책 기준금리의 실효하한에 대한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금리를 한 번 더 내리면 이제 기준금리가 일 점 이오가 돼서 우리가 지난 사이클에서 가장 금리가 낮았던 수준하고 이제 동일해집니다.
네.
그리고 한 번 더 내리면 일 퍼센트고 더 내리면 이제 정말 우리나라도 영 퍼센트대의 이 금리 시대에 접어들기 때문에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매우 고민이 될 수밖에 없죠. 근데 어 사실 이제 저는 제가 생각하는 금리는 뭐냐면 일종의 체온계 같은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통화정책이라고 하는 게 경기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대응해서 되는 부분도 있지만 뭐 쉽게 표현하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 뭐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군대에 가보신 분들 있을 텐데 우리가 어 뭐 행군 같은 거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행군을 하는데 체력이 약한 친구가 이렇게 막 넘어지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겠습니까?
들어주죠. 부축해주고 총 들어주고 그러죠.
그렇죠.
예.
군장도 조금 짐도 덜어주고 뭐 좀 짐도 나눠갖고 뭐 총도 들어주고.
예. 예.
그러니까 이 경제 체력이 떨어진다라는 얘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잠재 성장률의 저하로 얘기할 수 있거든요. 이 우리나라의 잠재 성장률이 뭐 한때 뭐 이 퍼센트 후반이었던 게 불과 몇 년 전인데 지금은 이 퍼센트 초중반 될까 말까라는 얘기를 합니다. 아, 그 얘기인즉슨 기본적으로 한국 경제 기초 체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 그 떨어진 기초 체력에 맞는 수준으로 금리도 조정해 주는 게 맞다라는 거죠.
물론 저금리에 따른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해 보면 뭐 올해 기준금리가 한번 인하되고 요번 사이클에서 금리 인하가 이제 끝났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내년도에도 뭐 세계 경제를 둘러싼 환경들, 또 국내적으로 여러 가지 경제에 대한 어떤 부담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어, 시기의 문제일 뿐이지 우리나라에서도 기준금리가 이제 일 퍼센트 그리고 일 퍼센트 이하로까지 내려가는 시기를 우리는 이제는 앞으로 목격할 그 시기가 아마 다가올 것이다. 아마 내년도에는 상반기에 한 번 정도의 더 금리 인하가 현재로서는 좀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 않나 싶고요. 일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는 시점은 내년보다는 조금은 시간이 좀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전반적으로 최근에 일고 있는 디플레이션 논쟁과 한국은행의 정부의 통화정책 얘기를 했는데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거기서 뭘 얻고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가 제일 중요한 거니까 그 부분을 좀 얘기를 하죠.
맞습니다.
원래 이제 사실은 이 실물 자산이라는 게 주식을 포함해서 인플레에 대비하는 거잖아요. 가지고 있으면서 물가 때문에 갉아먹는 부분을 체감하고 올라가는 것들인데, 지금처럼 전반적인 디플레 혹은 뭐 경기 침체 이런 경우는 그러면 뭐 안전자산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네.
예.
일단 이제 뭐 장기적인 추세 측면 그리고 소순환 사이클 뭐 이거에 따라서 조금은 뭐 투자 전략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가장 뭐 초반에 화두로 삼았던 디플레이션 논쟁을 생각을 해보면 결과적으로 이 물가가 낮게 유지된다는 얘기는 생산자 입장에서 물가 상승 압력을 소비자에게 전가시키기 어렵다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기업들이 물건을 팔아서 이익을 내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기업 이익에 기반한 이 주가가 그렇죠.
좋을 일은 별로 없네요. 예.
아주 뭐 이렇게 뻗어나가기가 쉽지는 않은 환경이다라고 좀 봐야 되겠고요.
음.
뭐 그런 상황들이 최근에 우리 주식시장에서도 상당히 저조한 퍼포먼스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건 좀 롱텀한 그런 트렌드로 봤었을 때 이게 디플레이션 국면이 완전히 해소되기 전까지는 기업 이익이 아주 뭐 가파르게 상승하는 국면들을 사실 기대하기가 쉽지가 않겠다. 특히 내수와 연관된 부분은 그러겠죠. 다만 이제 소순환 사이클적인 측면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어, 주가의 valuation을 봤었을 때 이제 코스피 이천 선, 또 코스닥 뭐 육백이십 선, 뭐 이런 선에서는 어, 여러 가지 경제 여건들, 또 기업의 이익 이런 것들을 감안하더라도 이른바 우리가 valuation merit이 있다라고 얘기들을 할 수 있고요. 또 어, 물가에 대한 부분들이 이렇게 낮게 유지되다 보니까 이제 반대급부로 저금리 환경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이른바 할인율이 낮아지죠. 그러면 이제 동일한 기업 이익 하에서도 할인율이 낮아지면 조금 더 이제 높아 보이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측면에서 봤었을 때 뭐 완전히 위험자산을 버려야 되고 뭐 주식을 지금 쳐다보지도 말아야 되고 뭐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이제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어, 지수대에서는 오히려 디플레이션 논쟁에 대한 그런 우려들 때문에 어, 통화정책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와주게 된다면 이제 그런 부분들이 할인율을 낮게 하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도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측면에서는 조금 어, 요 소순환 사이클 상에서는 단기적으로 우리가 플레이를 한번 해볼 수 있는 환경은 되겠다. 아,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큰 뭐 기관들이나 이런 쪽에서는 채권 투자를 중심으로 하고 자, 주식을 운용하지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사실은 채권보단 그래도 주식의 비중이 크시기 때문에 주식을 영으로 만들고 안전자산으로 가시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긴 어려울 거니까 기본적인 섹터는 그렇고, 그러면 어쨌든 경기 침체 요인에 맞춰서 지금 이제 그럴 때 채권은 올해 굉장히 좋았잖아요.
네.
예, 그러면 이제 채권 쪽이나 이런 쪽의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나요?
네네.
아니면 뭐 대체 상품으로 약간 아, 중금리 상품이나 이런 게 있는데 지금 뭐 디엘에프도 그렇고 뭐 또 사모펀드 어, 환매 어려움 이런 것 때문에 그런 쪽도 좀 막혀 있어서요.
네네.
투자자들이 갈 곳을 찾기 어렵, 어렵네요.
맞습니다. 아, 이게 이제 이게 사실은 간접 투자들이 좀 더 좋은 성과를 냈으면 좋았을 텐데 최근 상당히 좀 이슈가 있었던 게 사실이고요.
네. 네.
그리고 채권도 뭐 이제 제가 다음 주에 금리 인하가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또 이미 또 가격에 반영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은 오히려 여기서 뭐 채권 관련된 안전자산 쪽에 더 포트폴리오를 비중을 싣는 거는 저는 조금은 반대 입장이고요.
예.
오히려 이제 지금처럼 이제 뭐 금리 인하가 기대될 때는 오히려 조금 채권 쪽의 비중을 줄일 수 있는 기회를 사실 이용하는 게 맞고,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은 뭐 적극적으로 주식을 그렇다고 해서 투자해야 될 정도로 모멘텀이 좋은 상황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valuation에 입각을 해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코스피 이천 선, 뭐 코스닥 육백이십 선 이 정도 선에서 혹시 지수가 빠지게 되면 이른바 이제 저가 매수 관점이 이제 유효할 것 같고, 아무래도 섹터로 본다고 한다면은 그래도 이제 globally 경기 여건은 우리보다는 좀 좋으니까 아이티 대형주들이 아무래도 조금은 유리하다 싶고요. 어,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연말로 가까이 가기 때문에 금리가 낮아진 환경에서는 배당주 매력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이제 이런 쪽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 아, 이런 말씀 마지막으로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늘 큰 그림을 그리면서 금융시장의 변화를 가지고 얘기를 했지만 결과적으로, 결론적으로는 이제 투자자들의 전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예, 아이비케이 연금보험 증권 운영부 박종연 부장님, 좋은 말씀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출발 마켓온 일 부 마치겠습니다. 어, 어제는 우리가 좀 부담스럽게 시작을 해서 주가도 좀 밀렸는데요. 오늘은 이제 환경 자체는 조금 우호적으로 갈 걸로 예상이 돼서요. 상승 출발 기대됩니다. 구체적인 전략들은 종목 이야기는 잠시 후 이 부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